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로마의 희랍의 신들에게, 로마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는데 이 제물이 사람들을 제물로 삼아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죄 많이 지은 죄수들이 아마 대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갈릴리 사람 몇 사람이 희생 제물이 되어서 우상의 제물로 그렇게 죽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격분한 갈릴리 사람 중에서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그들이 메시아라고 믿고 그들의 구원자라고 믿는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고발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고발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그 갈릴리 사람들, 그 사람들 희생을 당한 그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렇게 죽임을 당했는 줄 아느냐? 그러면서 아니다. 너희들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똑같이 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한 가지 예를 더 달아서 설명하시는데, 실로암에 있는 망대가 무너져서 18사람이 압사를 당했는데 이 압사당한 18사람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사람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는지 아느냐? 아니다. 너희들도 만약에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똑같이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에 대한 비유적인 설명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오늘 3년 동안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열매 맺지 못한 나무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무엇을 회개해야 하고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서야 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뭔가 다른 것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신앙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열매 있는 신앙으로 이야기하는데, 신앙의 사람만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증명으로서의 열매, 그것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심은 것이지요. 여러분, 포도원에는 무슨 나무 심어야 됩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포도원에 무엇을 심었다고 했습니까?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 심은 이유가 뭘까요? 그냥 심심해서 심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농부 주인은, 이 포도원 주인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겁니다. 여러분, 포도원에 가면, 포도 농장에 가면 포도나무는 높이 자랍니까? 낮게 자랍니까? 낮게 자라죠. 그래서 포도나무 그늘 아래에 들어가서 쉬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은, 여기서는 거의 이제 돌무화과 나무가 많이 심겨지는데, 돌무화과 나무는 사실은 굉장히 막 몇 아름 되게 큽니다. 그리고 그 나무가 굉장히 높이 자라고 그늘이 넓게 드리워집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무화과가 열립니다. 주님께서 한 번은 시장하셔서 무화과 나무 앞에 오셔서 뭘 찾으십니까? 열매를 찾았는데 열매가 없었죠. 다시 말해서 무화과 나무는 허기지고 일을 하면서 허기지고 주릴 때에 허기를 달랠 수 있는 열매를 그 나무가 내기 때문에 쉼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잠깐 허기를 면할 수 있는 은혜 장소가 바로 무화과 나무 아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농부는 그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고 그곳에 쉼의 장소요, 그리고 재충전의 장소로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은 그곳에 올 때마다 일을 하고 난 후에 무화과 나무 아래에 갔는데 쉴 수는 있었는데 무엇이 없었습니까? 열매가 없는 거죠. 그러니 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주인은 분통을 터뜨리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3년을 와서 열매를 구했지만 얻지 못하니 그냥 찍어버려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를 심은 목적은 그곳에 그늘과 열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늘이 될 뿐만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의 무화과 나무이고 우리 교회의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침묵하고 여러분이 열매를 맺지 못하면 주님은 여러분을 통해 절대로 영광을 받지 않습니다. 찍혀버리는 무화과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무화과 나무가 되는데 만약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말씀하실 때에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하였다, 이 말씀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여러분을 택하여 세운 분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달아놓고 당신의 핏값으로 여러분을, 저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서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서 열매를 찾습니다. 로마서 7장 4절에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바울 사도가 스스로의 삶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그는 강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합니까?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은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여러분은 사셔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기뻐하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 이미 끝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는 모든 것이 무슨 일을 하든 아버지께서 협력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이 그런 열매 맺는 무화과가 되기 위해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는 무화과의 의미가 없습니다. 나무의 의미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이 큰 책망을 받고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이를 가는 그런 아주 참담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한번 이 종이 지은 죄가 무엇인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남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했습니까?
안 했지요. 한 달란트를 탕진해 버렸습니까? 그대로 주인에게 돌려줬습니다. 이 사람은 남을 속이거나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란트를 탕진한 것이 아니라 한 달란트를 준 주인에게 그대로 한 달란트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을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했습니다. 노했다고 했습니다. 주인은 단단히 노해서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말하면서 이것을 은행에 갖다 주고 이자라도 받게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영원한 형벌이 내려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달란트를 맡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은 먼지 같고 그리고 인생은 순간 같습니다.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인생이 대단한 것 같지만 대단하지 않습니다. 인생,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존재인 것 같지만 엄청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먼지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은 길지 않고 순간에 불과합니다. 이 기회를 단 한 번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생을 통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열매 맺는 방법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씀하시는데 절대로 떨어져서는 안 되는 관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 주 안에 있으라, 이런 말씀이 성경에 보면 무수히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성도의 생활은 예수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사셨습니까? 우리가 오늘 주일날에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같은데 나머지 한 주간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분주하고 바쁘죠. 여러분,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주님께 기도하고 그 일을 추진합니까? 사람이 나를 열받게 하죠. 화나게 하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육성으로 그냥 육의 본성대로 그냥 해댑니까?
이빈수 권사님, 제가 꼭 짜장면 한 그릇 대접하겠습니다. 우리의 본성이죠. 누가 나의 자존심을 조금만 건드려도 우리는 분노합니다. 자존심을 조금만 건드려도 분노합니다. 화를 버럭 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그런 일을 만나게 되면 먼저 상대편을 헤아리게 되는 거죠. 저 사람 무슨 일 있나? 너 어디 무슨 일이 있었어? 그렇게 하는 거죠. 너 어디에 불편하구나. 내가 너 뭐 도와줄 일 없니? 이렇게. 그냥 그 사람이 반응하는 그 반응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반응의 원인을 찾아보려고 그 사람 마음으로, 그 사람 밑으로, 아래로, 속으로 들어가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사랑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예수의 사랑으로 사는 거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그렇게 가깝고 사랑스러운 관계가 때로는 아주 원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그 안에 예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15장 10절의 말씀인데, 내 계명 안에 거하면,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계명은 그 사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이 차고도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옆 사람에게 아까 사랑합니다 이렇게 보고 싶었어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사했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한번 얼굴을 보시기 바랍니다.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로도 이렇게 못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 아닙니다. 사상이 아닙니다. 사랑은 삶입니다. 사랑은 때로는 만져지기도 하고, 때로는 맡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느껴지기도 하고, 때로는 온도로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맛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눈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진정한 사랑이 표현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열매 없는 거죠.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그래서 참된 성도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잘려나간 가지, 찍힌 무화과 나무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열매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참 신앙이 있는 곳에는 자연히 열매가 맺어집니다. 그곳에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신앙생활 안에 열매가 없다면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한 것입니다. 내가 예수 사랑이 내 안에 없는 것이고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에 예수 그분이 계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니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주님과 함께 한 주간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열매 맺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따라서 합니다. 죽자, 죽자, 제발 죽자. 여러분 죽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도 내가 살아서 펄펄 뛰면 도대체 방법이 뭡니까? 이곳 예배드리는 이 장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곳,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곳에서조차 죽지 않는다면 세상 어디 가서 죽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죽고 오직 예수가 드러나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옛 사도의 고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 사도는 날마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붙들고 주님의 뜻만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분투했습니다. 우리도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죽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열매 맺는 방법, 한 알의 밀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나는 죽어야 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죽고 예수 그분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주님은 나는 섬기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왔다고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섬김 받으면 얼마나 받겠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려고 몸부림치고 살려고 발버둥치죠. 그런데 역설적 진리로 죽으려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죽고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려고 내 자신을 꺾어본다면 아마 엄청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그런 생명의 풍성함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이 죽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될 열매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30절에 보니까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의인을 생명나무라고 했습니다. 의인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예수가 그 안에 있는 자가 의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의인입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의인입니다. 그런데 그 의인을 생명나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되지 말고 생명을 끼치는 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을 만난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들을 만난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들을 만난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만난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모두가 생명나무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나무입니다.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은 생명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 꽃이 없는 나무입니다. 꽃 없이 열매가 맺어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열매는 꽃과 열매가 하나인 열매입니다. 꽃이기도 하고 그것이 열매이기도 합니다. 그걸 깨트려 보면 그 안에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 자체가 꽃이기도 하고 그것이 열매이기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겉과 속이 일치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들을 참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을 가리켜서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 그렇게 선언하신 것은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을 여러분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열매 맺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못된 열매를 맺지 말고 생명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은 선악을 알게 하지만 교회는 생명을 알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판단하고 정죄하지만 교회는 용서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모두가 생명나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열매가 맺어지는 좋은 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1120 총력 전도주일을 선포하고 그리고 전도를 지금 전도에 총력을 기울여서 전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뭘까요? 10,000명 모이는 교회, 1,000명 모이는 교회 만들기 위해서 1,000명 모이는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제게 주시는 마음은 교회 나오지 않아도 괜찮아, 예수는 믿어야 한다. 길바닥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계셔야 한다. 할렐루야. 감리교를 처음 연 웨슬리 목사님이 처음으로 야외 설교를 했던 그 설교의 자리에 제가 서봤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냥 시골의 낮은 언덕입니다. 그곳에 사람들을, 교회에 나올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길에서 언덕에서 설교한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이 나가서 자꾸 설교를 하니까 성공에서 파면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설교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길에서 설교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세계는 나의 교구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느낀 것이 뭐냐면 길에도 주님은 계셔야 합니다. 저 길에도, 사람들이 오가는 길에도 주의 말씀은 전해줘야 합니다. 교회 나오지 않는다 하여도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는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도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구원하고자 하는 영혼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한번 전도에 최선을 다해서 행하는 살아있는 교회, 열매를 맺는 교회, 찍히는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보존되는 무화과 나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